달미가 감히 여길 와. 우리 집 망하게 만든 게 누군데? 이제 와서 눈물로 용서받을 줄 알아?
이모님, 저 그런 뜻 아니었어요.
변명하지 마!
저는 참지 않을 거예요. 제 잘못이 아니라.
장례식장에서 쫓겨났어요. 시어머니한테요. 남편 장례식 날 관 앞에서 울고 있는데 시어머니가 제 팔을 잡아끌며 소리쳤어요.
네가 무슨 자격으로 여기 있어? 당장 나가!
20년을 함께 산 남편의 장례식장에서 쫓겨났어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.
20년 동안 시어머니는 저를 하인처럼 대했어요.
밥이 왜 이래? 청소는 제대로 했어? 우리 아들이 불쌍하다.
매일 새벽 5시부터 밤 11시까지 온 집안일을 혼자 했어요. 남편한테 말을 해도
엄마가 원래 그래. 당신이 좀 참아.
뿐이었죠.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. 장례식 날 시어머니가 친척들 앞에서 소리쳤어요.
얘가 우리 아들을 죽였어. 맨날 스트레스 줘서.
아니에요. 전 그저 열심히 산 것뿐인데. 장례식 후 남편 유품을 정리하다가 일기장을 발견했어요.
엄마가 수진이한텐 너무 심하게 하는 것 같아. 미안해, 수진아. 내가 약해서 너를 지켜주지 못했어.
남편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. 더 충격적인 건 시어머니의 과거였어요. 시아버지가 몰래 제게 말했어요.
우리 집사람도 옛날에 시어머니한테 똑같이 당했어. 그래서 며느리한테 그러는 거야. 대물림이지.
20년간 저를 괴롭힌 건 시어머니의 상처였던 거예요. 그날 밤 저는 집을 나왔어요. 시어머니한테 마지막으로 말했어요. 어머니도 힘드셨죠. 하지만 저는 이제 못 참아요. 어머니의 아픔을 제가 이어받을 순 없어요. 지금은 작은 원룸에서 혼자 살아요. 처음으로 제 시간을 가지고 제가 먹고 싶은 걸 해먹고 제가 보고 싶은 걸 봐요. 52년 만에 처음으로 김수진으로 살고 있어요. 여러분도 누군가의 며느리, 엄마가 아닌 여러분 자신으로 사세요. 구독하고 더 많은 이야기 들어보세요. 오늘은 이만 기억의 서랍을 닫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